안녕하세요. 리셋타로입니다. 오늘의 제너럴 영상 주제는 당신이 알아야 할 그 사람의 진짜 속마음을 들고 왔어요. 상대방의 진실 또는 연락이 없는 이유는 연락은 이때 와요 라는 걸 알려드릴 거예요. 앞에 보이시는 카드 네 가지, 아, 네 장을 준비하였고요. 끌리시는 이미지에 집중을 하셔서 심호흡을 크게 하신 후 선택하셔도 되고, 여기 크리스탈 색깔을 보시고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분홍색, 초록색, 파란색, 보라색입니다. 심호흡을 다시 크게 하신 후에 선택하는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택하셨다면 순서대로 리딩할게요. 일 번 카드입니다. 분홍색을 선택하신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분홍님들의 상대방은 일단 과거에는 사랑을 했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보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콩깍지가 살짝 벗어졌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예전에는 상대방이 분홍님하고 대화를 나누면서 소통을, 어, 잘 되고 잘 맞는 것 같아서 좋았다라고 합니다. 이제야 소통을 할 수, 할 수 있는 상대를 만났다라고 하거든요. 소통을 하고 싶은 사람을 만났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연애에 대해 기회를 이제는 좀 노렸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하지만 뭔가 모르게 과거에 이분하고 잘 이제 부딪히신 것 같아 보이시네요. 대립을 했다라고 보여지고, 상대는 좋아하는데 분홍님이 이 상대방을 밀어내려고 하는 듯한 모습이 보이고, 밀당을 하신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상대방은 분홍님이 거리를 두는 모습을 보고 이 관계에 대해 감정적으로 다가갈 게 아니라 진지하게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구나라는 것을 느끼신 거죠. 어떻게 보면 분홍님은 싫어서 그런 게 아니신데 상대방은 나를 안 좋아해서 그렇게 행동하는구나라고 오해하신 부분이 있으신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상대방은 자유롭게 편하게 만나고 싶었는데 분홍님이 먼저 불편하게 만들었다 라고 단정을 지으시는 것처럼 보여지네요. 그러면서도 분홍님을 만나고 대화도 나누면서 지내신 것 같아 보여져요.
연애 중이신 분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이 상대방이 콩깍지가 벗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정을 배제하고 현실적으로 냉정하게 판단하려고 하는 건 있거든요. 이때 뭔가 말도 부드럽지 않고 분홍님들한테 차갑게 대했을 수도 있어요. 분홍님이 보기엔 뭔가 상대가 점점 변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거죠. 상대방은 분홍님하고 연애를 하시면서 느낀 점은 분홍님은 이성들에게 이상, 이, 인기가 참 많구나라고 생각하시는 게 있어요. 나를 만나면서도 다른 이성들과 연락을 하는 게 아닌지 상상의 나래를 펼친다고 보여집니다. 뭔가 그러면서 본인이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에 점점 두려워지기도 하고 이 보수적인 성향이 있다 보니 용납이 되지 않아서 분홍님에게 지적을 했을 수도 있어요. 분홍님은 난데없는 말을 들어서인지 상대방에게 실망을 거듭하게 됩니다. 그러면서도 상처도 받고 저 사람은 그냥 저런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하게 되는 모습으로 보여지죠. 그런 모습을 보고 상대방은 다른 이성에게 가려고 준비하고 있다라고 오해해서 내가 더 먼저 준비를 해야겠구나라고 계획을 세우시는 듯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상대방은 진심은, 상대방의 진심을 보면 어, 내가 감정을 오픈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나를 밀어냈다라고 생각하고 분홍님이 나를 떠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나도 더 이상 분홍님만 바라보지 않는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잠수 이별을 할 계획을 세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별카드로 보아 분홍님에게 이성이 있다고 단단히 오해를 하, 해서 역관광을 준비하려고 하는 듯한 모습으로 또는 어, 마음으로 보여지게 있고, 상대방은 과, 그래도 과거에 분홍님을 이 순수한 마음으로 바라보고 연애를 해볼까라는 마음이었고 만나고 기회도 만들어, 만들었다고 했는데 인기가 많으신 분홍님 모습을 보고 상대방은 혼자서 상상도 하면서 주변에 되지도 않은 소문을 듣고 판단하시는 모습이시거든요. 생각보다 연락을 먼저 오시기엔 속마음 흐름에서 보면 힘드신 것도 있어요. 하지만 이 상대방은 아직은 기회가 한 번은 남아있다라고 보여지긴 합니다. 근데 이 기회가 분홍님이 먼저 연락을 하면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 용의가 있어 라는 마음이 보여지고 있고, 만약 이 상대방에게 연락이 오신다면 이 리딩을 듣고 다음 달쯤 연락이 한번 오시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첫 달에는 포인트 기간일 수, 터닝 포인트 기간일 수도 있고, 연락이 오신다면 결과를 내려고 하시는 언행보다는 서로 인정하고 감정을 다스리는 게 좋다고 보여집니다.
어, 두 번째 달에는 두 분은 어느 정도 긍정적인 흐름으로 보여지거든요. 상대방이 긍정적인 모습으로 분홍님을 대하시는 태도가 보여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 마지막 달을 좀 조심을 해야 돼요. 이 상대방이 숨기고 있는 진짜 속마음은 오해가 덜 풀려서 분홍님을 배신하고 떠나는 게 목표인 듯 합니다. 항상 이분에게 백 퍼센트의 마음을 다 주지 마시고 조금은 남겨두시면서 탈출구를 생각해 두시는 것도 중요할 듯 합니다. 나중에 상처받을 수도 있어요. 감사합니다. 이 번 카드입니다. 초록색을 선택하신 내담자님 어서오세요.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초록님들의 상대방님은 재회를 바라고 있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이 헤어지신 분들이라면 상대방이 다시 되돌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과거의 겉으로는 노력을 하고 계시는 모습이세요. 하지만 뭔가 모르게 그 모습이 초록색님들에게 마음에 안, 들지 않아요. 뭐 방법이 잘못됐다라는 거죠. 상대방은 과거에 좋았던 모습만 기억을 해가지고 그 환상에 갇혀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걸 수도 있어요. 구체적인 계획도 안 세우고 초록색님들에게 밀고 나갈 수도 있어 보이십니다. 그런 모습에 점점 초록님들을 경계를 하고 있고 하게 되고 진심인지 나한테 정말 진심으로 다가오는 건지 궁금하기도 하셨을 거예요. 의심도 하게 되시고 상대방은 이 완드 아홉 번째 카드처럼 본인도 시간을 갖고 대비를 해서 다시 다가가야 되나 생각을 하세요. 노력을 해보려고 시도도 하고요. 하지만 그런 모습이 점점 늪으로만 빠지게 된다고 합니다. 이 초록색님들에게 혼란만 주는 행동들이래요. 그러자 상대방이 드는 생각은 아, 다 때려치고 쉬고 싶다라는 생각이 먼저 든다고 합니다. 뭐가 이리 어렵냐고 하고 시간을 가지면서 거리를 좀 더 보자 라고 속으로 생각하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연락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 포기하고 싶지 않은 욕심은 또 있어서 톡을 보내셔도 읽기만 하고 답을 주지 않는 모습이시네요. 연락이 없는 이유는 본인은 본인 나름대로 이렇게 노력을 했는데 인정을 해주지 않, 않아서 라고 보여지고 있고, 내가 잠깐 다른 이성에게 눈을 돌리고 올게 라는 그런 의미도 보여집니다. 너무 내가 한 사람에게만 막 바라봤나 봐. 시간을 가지면서 내가 스트레스 좀 풀고 오겠어. 기다릴 거면 기다려 라는 마인드로 보이거든요. 놓치기는 싫고 남주기는 아까운 그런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다가 초록색님들이 톡을 안 보내고 잠수를 탈 수도 있잖아요.
이 상대방은 그럴 것을 또 방지하기 위해서 이 리딩을 듣는 시점으로 다음 달부터 뭔가 연락이 오기 시작합니다. 간단한 걸 수도 있고 안부톡일 수도 있고 초록님이 보낸 것에 답일 수도 있지만 보내시는 그림으로 보여지기는 해요. 어느 정도 이 컵쓰리 정도 카드를 보면은 초록색님들과 대화가 진행이 되고 한 번씩 관리하는 모습으로 좀 보여지네요. 상대방은 진짜, 상대방의 진짜 속마음을 보면 연락은 내가 먼저 하기 싫고 감정은 권태기가 와서 이미 애정도 없는데 초록색님이 가지고 있는 능력이라든지 받아야 할 게 있다라든지 음, 그런 욕구와 욕심 때문에 놓아주기는 못하고 이 끈을 잡고 있는 듯하게 보여집니다. 아주 그냥 속이 터지는 상황이신 거죠. 이러다가도 막상 만나면 대화도 잘하시고 데이트도 잘하는 모습이세요. 그런데 본인 일상으로 돌아가기만 하면 이 잠수가 되거나 어, 잠수가 연장이 되거나 애정도가 떨어지는 모습으로 보이고 있어서 어떻게 보면 초록색님들이 나에게 정말 진심으로 어, 대하고 있는 건가 긴가민가 하실 것으로 같아요. 일단 카드로는 상대방이 숨기고 있는 진실은 진심으로 대하기보다는 어장관리 정도로 보여지고 있고요. 언제든지 내가 돌아오면 있어야 하는 사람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대화가 잘 통하고 나를 이해해주고 하는 사람은 초록색님 뿐이거든요. 다른 주변 사람들은 다 이 상대방 보고 잘못하고 있다고 질책을 한다면 우리 초록색님만은 그렇지 않았었나 봐요. 뭔가 그런 면에서는 다른 사람하고 다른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옆에를 두고 싶은 마음도 있으시면서도 막상 다시 시작하려고 하면 이 애정도가 떨어져 버리는 모습으로 읽혀지십니다. 상대방이 보는 눈엔 초록색님의 능력이 어마무시하신가 봐요. 금전적으로 도움을 받으려고 하는 욕구도 보여집니다. 이번에 연락이 오실 때 이 상대방이 돈 요구를 할 수도 있다라는 게 살짝 콩 보여지고 있어요. 이 철달에는 친한 척 엄청 하시면서 다가오실 것처럼 보여질 수도 있고, 그러다가 이 두 번째 달부터는 다른 이성과 초록색님을 두고 고민하는 게 보이고, 이게 꼭, 어, 이성이 아니더라도 금전이냐 연애냐 이 둘 중 하나가 될 수도 있어요. 갈림길이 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결과적으로 이 마지막 달에는 음, 특별하게 결과가 나오지 않고 똑같이 하던 대로 관리하는 모습으로 마무리가 돼요. 초록색님이 도망갈 것 같으면 당근을 줬다가 다가오는 것 같다 싶으면 다시 도망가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고, 어, 상대방이 진심은 아니라는 것은 다시 한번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파란색 카드입니다. 파란색을 선택하신 내담자님 어서오세요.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란색을 선택하신 분들의 상대방의 속마음을 들여다보면요. 나는 파란색님에게 최선을 다했는데 나에게 감정이 떨어진 건 파란색님들이시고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다시 잘해보고 싶다라는 마음도 있으시면서도 반대로 나도 포기하고 포기할까라는 이 두 가지 마음이 공존하시는 것 같아요. 한 장 한 장 자세히 살펴보면 과거에 이 상대방은 파란색님에게 적극적으로 고백을 하거나 애정 표현을 좀 하셨던 것 같아요. 잘 지내보려고 노력하신 모습도 있으신 것 같고 파란색님도 이분에게 호감 정도는 있으신 것으로 보여지네요. 완전히 관심이 없, 없으신 것은 아니신 것 같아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뭔가 모르게 파란색님이 이 상대방에게 감정이 좀 많이 떨어졌다고 보여지고 있어요. 권태감이 살짝 오신 듯한 게 보여지고 있고 콩깍지가 생각보다 빠르게 벗어졌다라고도 읽혀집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야겠구나 또는 좋아했던 마음을 다 내려놓고 떠나야겠다라는 모습으로 보여지거든요. 상대방은 어리둥절합니다. 나는 호감이 아직 그대로고 계속 표현한다고 했는데 나에게 멀어지는 것 같아서 고민이 된대요. 음. 나도 다른 이성을 만나러 가야 되나 다시 잘해보자고 해야 되나 갈림길에 서 있는 것 같고 상대방의 이 숨겨진 속마음을 보면은 상대는 나보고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거냐라는 마음이 먼저 나오세요. 내가 할 수 있는 선택이 뭐가 있느냐라고 답답하다고만 합니다. 연락도 현재 할 수 없고 만나기도 애매하고 속만 타들어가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할 수도 있, 연락을 할 수도 있는데 본인 스스로 안 하는 모습도 보이기 때문에 이 상대방은 회피 성향도 약간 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 좋았던 흐름을 기억을 해서 파란색님이 먼저 이 연락을 해주시기를 기다리고도 있어요. 여태 우리가 만나온 시간은 시간이 있지 이렇게 떠나지 않을 거라면서 과거에 생각을 하다가 문득 본인도 울컥하게 됩니다. 내가 잘못하게 뭔가 그렇게 많냐라고 생각을 해서 일탈을 한번 해볼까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기도 해요. 이게 상대방이 숨긴 진실이라고 하는데 어, 상대방도 파란색님이 좋아하게 하, 좋아하긴 하지만 많이 지쳤다고 합니다. 나를 알아주지 않고 인정을 해주지 않는 파란색님을 내가 더 붙잡아도 되는 건지 대해 다시 생각해 보려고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상대방은 속으로 생각한 그 마음을 오픈하기는 쉽지 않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과거에 파란색님을 많이 좋아했거든요. 많이 사랑했어요. 이 카드, 거의 카드로는 짝사랑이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이미 마음 돌아선 사람에게 음, 상대방이 똑똑 노크를 하며 계속하면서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라고 나오고 있어요. 상대방이 연락을 못하는 이유는 파란색님이 나를 완전히 포기하고 떠난 것 같아서, 음, 떠난 것 같아서 그런 것하고 보여지고는 있어요. 지금 보면 과거의 상대방은 상대방이 애정을 주는데 밀어내고 있으셨던 건 이, 이 파란색님이신 것 같습니다. 상대방도 어느 정도 그걸 느끼고 있었고, 나를 의심하는 사람인데 다른 사람에게 갔어도 벌써 갔겠지라는 생각으로 쉽게 연락하지 못하는 모습으로 보여지는데요. 상대방도 이 숨겨진 마음으로는 파란색님을 떠나고 싶은데 그게 마음처럼 잘 안 되시나 봐요. 다시 붙잡고 싶고 파란색님이 우리가 좋았던 그 시간을 기억하고 애정도가 조금은 올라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 상대방분의 연락을 기다리는 분이시라면 이 리딩을 듣고 어느 정도 시간을 두다가 연락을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첫 달에는 소드나이트, 상대방도 어느 정도 소식을 전해줄 것처럼 보이거든요. 첫 번째 달에는 생각을 전해준다면 두 번째 달에는 감정을 전달하시고 세 번째 달에는 다시 재회하는 모습으로 마무리가 되시는 것으로 보, 보면 어느 정도 시간을 갖고 거리를 두신 커플이라면 파란색님들도 용기를 내셔서 연락을 해보시는 것도 어느 정도 상대가 오해하고 있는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는 것도 필요한 듯 합니다. 감사합니다. 보라색 카드입니다. 보라색을 선택하신 내담자님 어서오세요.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보라색을 선택하신 분들의 상대방은 보라색님을 상대하기가 살짝 벅차신가 봐요. 이 어려운 상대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어느 정도 시간을 두면서 내가 길들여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신 것도 있으세요. 그러면서도 만족이 안 되시는 모습으로 마무리가 되는 것으로 보면 상대방이 욕심이 많다라고 보이기도 합니다. 이 과거의 상대방은 보라색님을 보고 성적인 매력이 많이 끌리신 것 같아요. 이 외모에도 반했지만 육체적인 매력에 더 먼저 끌리시기도 했고 마음을 나누고 싶은 의지가 강하셨던 분이라고 보이기도 합니다.
이 보라색님은 이 상대방을 봤을 때 여러 가지, 어, 여러 다른 이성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천천히 알아가려고 하신 것 같아요. 그렇게 크게 끌리는 것 같은 아니었다고 보여집니다. 좀 더 만나고 알아가야지라는 느낌이었는데 이 상대방은 성격도 급하셔서 한번 만났을 때 모든 걸 봐야 하는 성격이신 것 같아요. 본인이 원하는 대로 안 되니까 어느 정도 잠수를 또 타는, 음, 또는 육체적인 관계만 하고 잠수를 탔을 수도 있어요. 처음엔 보라색님이 나에게 끌리게끔 미끼를 던져놓고 잠수를 타는 이 상대방에게 파란색님이 제대로 걸리신 거죠. 이분에게 점점 새로운 마음이 생기시고 상대방이 바라, 상대방의 바라기가 좀 되신 것처럼 보여집니다. 애정을 표현하기도 하고 만나자라고 약속도 시도해보고 등등 다양한 노력을 하시는 것에 비해 상대방은 보라색님을 톡을 보면서도 답을 주지 않는 그런 반응을 주지 않는 모습으로 좀 보여지시네요. 이렇게 해야 더 나에게 빠진다라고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상대방이. 보라색님이 상대방을 좋아하면 좋아할수록 상대방은, 상대방의 코가 점점 높아지기만 하는 거죠. 상대방은 시간이 지나서 조금씩 나를 바라보는 보라색님에게 만족을 하게 되고 한동안 즐기시는 모습도 보여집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보라색님이 다 해주길 원하고 항상 이해만 해주기 바라는 모습으로 보이시고 나를 떠받들어 주기만 한, 바라는 것 같아요. 그래도 상대방은 보라색님을 만나면서 어느 정도 본인이 원하는 이 성과를 얻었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연애를 좀 풍요롭게 했다고 봐야겠죠? 보라색님도 상대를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기는 하는 것 같아요. 상대방의 숨겨진 마음을 보면 이 여황제가 중복으로 숨겨진 속마음에서도 나오는 것으로 보면요. 상대방은 보라색님을 보라색님 머리 위에 앉아있는 것으로 보여지긴 해요. 지금 너무 좋아서 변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것도 있어요. 내가 길들여 놓은 사람인데 더 발전은 없었으면 좋겠어. 지금처럼만 영원하길 바라고 있다고 해야 될까요? 상대방은 연락을 안 하는 이유를 보면 연락이나 애정 표현을 너무 자주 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보라색님을 온전히 나를 바라보면서 내가 여태 해온 것처럼 뜨문뜨문 연락을 하면서 나만 생각하게 또는 나만 바라볼 수 있도록 길들여야 된다라고 하는 게 어, 맞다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카드로만 보면 연락을 하더라도 시간을 조금씩 두면서 간격, 간격을 두고 하실 것 같아요. 이 리딩을 듣고 그 상대방에게 연락을 한번 해보세요. 아마 답만 툭툭 보내실 겁니다. 그러다가 어느 정도 기간을 두고 두 번째 답이 왔을 때 상대방은 본인이 갖고 있는 이 연애 스킬을 다 이용해서 보라색님을 달래주기도 하고 연애 감정을 다시 한번 끌어올려 주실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분들은 제삼자가 보기에는 전형적인 선수라고 보기도 하죠. 상대방은 이 마지막 달에는 보라색님에게 만족을 하지 못하는 모습이 어, 보여지고 있어요. 아직 덜 됐는데 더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여태 보여주었던 행동들이 다시 한번 반복이 될 수도 있고 더 진화가 돼서 색다른 계획을 세워서 상대방이 진행을 할 수도 있어 보이세요. 생각보다 보라색님도 이분을 상대하실 때는 정신을 바짝 차려서 대응을 하셔야 될 듯 합니다. 안일하게 대응하면 잡아먹힐 수도 있어요. 감사합니다.